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6강에서는 3D 모델링 기능과 연습 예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 총 두 가지 hole과 thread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ole입니다. 먼저 hole을 뚫기 위해서 기본적인 박스와 원통 하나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를 시작해서 XZ plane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wo point 사각형을 이용해서 원점으로부터 사각형 하나, 그 다음에 서클을 이용해서 떨어져 있는 빈 공간에 이런 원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사각형 하나와 자유로운 원 하나를 그리고 스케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돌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과 원을 컨트롤 키로 선택을 해주신 뒤 대략적인 크기로 돌출을 시켜 주시고요. 먼저 hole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를 확장해 보시면 hole이라고 있고 단축키는 H입니다. Hole을 선택을 해주시면 먼저 두 가지 모드를 선택을 해줄 수 있는데요. 하나의 hole을 뚫는 single hole과 multiple hole, 여러 개의 hole을 뚫을 수 있는 모드, 총 두 가지를 선택해 줄 수 있는데, 먼저 기본적인 single hole부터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모드를 선택을 해주시고 face, 어떤 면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이제 지금 사각형 제일 윗면을 선택을 해줄 건데요. 먼저 선택을 해주게 되면 기본적으로 미리 보기 형상이 바로 선택이 되고, 이 원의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 원의 위치는 이 각각의 모서리들에서부터 거리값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ference를 모서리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왼쪽에 있는 모서리에서부터 20만큼 떨어져 있는 hole, 이 상태에서 바로 위쪽 있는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마찬가지로 위에서도 20만큼 떨어져 있는 hole, 이렇게 참조를 통해서 hole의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hole의 크기가 남아있죠.
그 다음에 shape 세팅을 보게 되면 extent가 지금 현재 거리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리값. 마찬가지로 깊이 값을 줄 건지 아니면 어느 지점까지 뚫을 건지, 지점 같은 경우는 어떤 plane이나 어떤 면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전부 관통을 할 것인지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distance 값을 입력을 해주고요. 자, hole type을 변경을 해주실 수 있는데 첫 번째 기본적으로 simple이 잡혀 있습니다. Simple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뻥 뚫려져 있는 hole 상태를 simple이라고 하고, 그 옆에 있는 counter bore를 선택해 볼게요. 지금 현재 simple 상태고요. Counter bore를 선택해 주시면 모양이 변하게 되죠. 이렇게 counter bore 형태, 한 번에 단이 있는 형태를 counter bore 형태라고 하고, 미리 보기를 봤을 때 이런 형태라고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counter sink를 선택해 주시면 이런 단이 아닌 각도로서 이런 hole이 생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simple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Simple로 두고, 두 번째 hole tap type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Simple 같은 경우는 탭이 없는 구멍, 그냥 탭이 없는 구멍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clearance, 세 번째는 탭. 이렇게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어떤 식으로 모양이 변경되는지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탭 같은 경우 들어가게 되면 thread type 같은 경우 IOS, DIN, ANSI 이런 굉장히 국제 규격들이 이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규격들을 선택을 해서 사이즈를 맞춰주고, 오른쪽으로 나사 방향을 맞출 건지 왼쪽으로 맞출 건지 이런 옵션 같은 것들을 세팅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마지막 모드는 이제 flat하게 구멍을 뚫을 것인지 앵글, 각도를 줘서 뚫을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distance가 all이 되게 되면 이 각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뻥 뚫리기 때문에 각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distance로 확인을 해주시고, 이 현재 modeled가 체크가 보통 해제되어 있으실 텐데요. 요 기능은 이제 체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hole을 완성하게 되면 현재는 지금 ANSI의 탭을 준 상태고요. hole을 주게 되면 이렇게 무늬만 들어가게 됩니다. 무늬만. 하지만 실질적으로 모델들을 체크하게 되면 실제로 파져 있는 형상, 실제로 파서 이렇게 구멍을 실제로 모델링이 진행이 돼서 구멍이 뚫어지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실제로 모델들을 체크를 하시는 것은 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나사산 표현하는 것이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작업 구멍을 한두 개 정도는 괜찮겠지만 여러 개를 뚫어서 모델들을 진행하게 되면 굉장히 데이터가 무거워져서 버벅거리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하나의 구멍을 뚫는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구멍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때 싱글 모드와 multiple 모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Multiple 모드 같은 경우는 스케치가 필요해요. 스케치. 그래서 어떤 식으로 스케치를 해줘야 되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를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박스의 윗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hole의 위치만을 잡아줄 것이기 때문에 스케치에서 포인트 기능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를 선택해서 원하는 위치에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할게요. 구멍이 아니고 구멍처럼 보이지만 점입니다. 점. 포인트를 찍고 이제 포인트의 위치는 dimension으로서 줄 수 있겠죠. 10만큼 떨어져 있는 위치에 일단은 예시로 점 하나만 치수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점들도 이런 치수를 줘서 또는 패턴을 진행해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를 완료하고요. 다시 Create에서 hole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Placement를 multiple holes로 변경을 하고 sketch point를 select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하게 되면 구멍이 미리 보기가 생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구멍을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는 구멍마다 구멍이 생성이 됩니다. 지금 구멍 이렇게 5개, 6개 뚫었는데 modeled가 체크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좀 버벅이네요. 요거를 좀 체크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multiple, 나머지 기능은 똑같습니다. 거리값으로 줄 건지 관통시킬 건지, simple이냐 count bore냐 sink냐, 기본 simple이냐 tab 타입이 simple이냐 뭐 tab이냐, 그 다음에 thread offset을 또 줄 수가 있습니다. Pull이냐 offset이냐, drill point가 flat이냐 angle이냐, 이렇게 미리 보기를 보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일 구멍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선택을 해서 그냥 첫 번째 모드 선택하고 윗면을 선택해서 거리값을 입력해서 구멍을 뚫지만, 여러 개의 hole을 한 번에 뚫는 경우에는 스케치 모드에서 포인트를 찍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근데 옆에 이제 원통이 하나 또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원통 같은 경우는 hole을 뚫을 때 hole을 선택을 하면 어떠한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어떤 모서리로부터 거리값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근데 원통은 정확히 원통 안에 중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멍을 정확하게 원통의 중심에 위치하는 방법은 원통의 모서리를 찍어 주시면 정확하게 중심에 배치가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서 구멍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threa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멍에서 tab 기능은 암나사를 이제 표현을 하는 거고요. thread 같은 경우는 원통면에 숫나사를, 나사산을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통면이 있을 때 create를 눌러서 hole 밑에 있는 thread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면을 선택을 해달라고 합니다. 원통 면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odeled가 체크를 하게 되면 실제로 모델링이 되는 거고요. modeled를 체크를 해주시면 무늬만 입혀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옵션으로는 full length, 전체를 나사산으로 표현할 것이냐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위에서부터 면만큼 한 30 정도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리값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thread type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국제 규격들이 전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규격을 선택해서 사이즈를 선택하고 여러가지 타입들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지막에 방향만 지정을 해주시면 굉장히 thread 생성도 간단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New Design을 만들어서 저희는 볼트를 연습 예제로 볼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Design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 모델링도 간단한 기능을 알아보기 위함이기 때문에 치수 없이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찬가지로 Create Sketch를 시작해서 XZ plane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볼트 같은 경우는 먼저 원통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서클, center circle을 원점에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치수는 좀 주도록 할게요. 대략적인 치수는 원통은 30파이 정도로 입력을 하고 스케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extrude, 돌출을 통해서 원통을 한 80 정도까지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다음으로 다시 스케치 들어와서 스케치는 이번에 이 원통의 윗면을 스케치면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각 볼트를 한번 그릴 거라서 육각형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곤에서 첫 번째 기능 선택해서 원점에서 시작해서 값을 얘는 한 23 정도 주면 되겠네요.
23 정도. 이 상태에서 스탑 스케치. 다시 밀어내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출해서 컨트롤 키로 육각형의 외곽면과 원통면을 순차적으로 같이 잡아주시고 얘는 15 정도만 올리면 되겠네요. 15 정도. 확인 버튼 눌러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볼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바닥이 굉장히 플랫한 형태인데요. 여기서 모따기를 해줘야 됩니다. 모따기 같은 경우는 한 10강 정도에서 진행이 되는데 간단하게 모따기만 한번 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따기는 modify 항목에 있습니다. modify를 확장해 보시면 세 번째 chamfer라고 있습니다. chamfer를 선택해서 굉장히 간단한 기능입니다. 모서리만 선택을 해주면 바로 chamfer가 가능하고요. 값을 한 이 정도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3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모양을 모따기를 줬고요. 이제 간단하게 thread를 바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선택해서 thread 선택을 해주시고 처음 원통면을 먼저 선택을 해줍니다. 모델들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체크를 해주시고 full length가 아닌 체크를 해제해서 바닥에서부터 한 45 정도까지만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read 타입을 원하시는 타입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사이즈도 맞춰주시고 30에 20, 35. 이제 여러가지 타입이 있죠. 그리고 right, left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볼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6강 구멍과 thread 생성하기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